그 여자가 건넨 낡은 일기장에는 아버지의 비명 같은 사랑이 적혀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훅 끼쳐오는 낯선 향수 냄새에 미간이 찌푸려졌습니다. 늘 흙 묻은 등산화와 낡은 고무신이 지키던 아버지의 현관. 그곳에 이질적인 붉은 하이힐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안방 문이 열리고 아버지가 한 여자의 손을 잡고 나오셨습니다. 제 딸아이보다 고작 몇 살 위나 될까 싶은 아주 젊은 여자였습니다.
인사해라. 앞으로 나랑 같이 살 사람이다.
아버지는 당당했고 거실의 공기는 순식간에 얼음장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아버지, 노망 나셨어요? 제정신입니까?
목에 핏대를 세우는 저를 보며 아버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젊은 여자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싸늘하게 대꾸하셨죠.
내 돈 내 마음대로 쓰는데 내가 무슨 상관이냐?
여자는 죄인처럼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외로움에 사무친 노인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전형적인 꽃뱀이라고 말입니다. 평생 어머니가 아껴 모은 이 집만큼은 절대 뺏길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아버지의 서재에서 발견한 은행 전표는 제 의심을 확신으로 바꿨습니다. 삼천만 원. 아버지의 평생이 담긴 비상금이 한 번에 인출되어 있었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백 원짜리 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던 분이 그 여자와 백화점을 돌았다는 소문까지 들려왔으니까요. 어머니 제사상에도 아끼던 그 귀한 돈을 고작 저런 여자에게 쏟아붓다니. 배신감에 치가 떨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다시는 찾아오지 마라. 내 인생 내가 즐기다 갈란다.
따지러 간 저에게 아버지는 축객령을 내리셨습니다. 대문 밖으로 제 짐이 내동댕이 쳐졌고 아버지의 눈빛은 전에 없이 매서웠습니다. 그 옆에서 여자가 묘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입술을 달싹였지만 아버지는 황급히 그녀를 데리고 집 안으로 사라지셨습니다. 굳게 닫힌 철문 앞에서 저는 맹세했습니다. 두 번 다시 아버지를 보지 않겠노라고. 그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배려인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입니다. 노을이 쓴 이야기의 깊은 울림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계절이 바뀌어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 새벽 두 시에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는 그 여자의 것이었습니다.
민석 씨, 죄송해요. 약속을 어겨야 할 것 같아요. 아버님이 깨어나질 않으세요.
떨리는 목소리가 알려준 곳은 호텔도 집도 아닌 호스피스 병동이었습니다. 허겁지겁 달려간 병실. 아버지는 앙상한 뼈만 남은 채 산소호흡기에 의지해 누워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화려한 화장을 지우고 수수한 간병복을 입은 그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수진. 아버지가 고용한 전문 호스피스 간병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낡은 다이어리 하나를 제게 건넸습니다. 아버지의 비뚤베뚤한 글씨가 빼곡한 간병일지였습니다.
시월 오일 치매 판정을 받았다. 똥오줌 지리는 모습을 자식들에게 보일 순 없다. 짐이 되느니 차라리 나쁜 아비로 기억되는 게 낫다.
아버지는 자신의 병세가 깊어질 것을 알고 연극을 꾸미셨던 겁니다. 자식들이 병수발하느라 고생하는 꼴을 보느니 차라리 미쳐서 젊은 여자와 노란한 노인으로 낙인 찍혀 버림받는 길을 택하신 겁니다. 백화점에서 샀다던 명품은 사실 수진 씨가 대신 사온 성인용 기저귀와 환자용 유동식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저한테 맡기신 삼천만 원, 여기 있어요.
수진 씨가 통장을 건넸습니다. 돈은 그대로였습니다. 아니, 이자가 붙어 있었습니다.
나중에 아들 사업 힘들 때 몰래 전해주라고. 본인 장례비는 미리 치러놨으니 이 돈은 온전히 아들 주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아버지의 깡마른 손을 잡고 목 놓아 울었지만 아버지는 그저 거친 숨만 몰아쉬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잘못했어요. 제가 불효자입니다.
제 울음소리에 아버지가 아주 잠시 기적처럼 눈을 뜨셨습니다. 초점을 잃은 눈동자였지만 저를 알아보신 듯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민석아, 밥은 먹었냐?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도 자식의 끼니를 걱정하는 바보 같은 내 아버지. 아버지는 노을이 지는 창가에서 그렇게 영원한 잠에 드셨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돌아온 집. 아버지의 책상 위에는 수진 씨가 두고 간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버님은 매일 밤 창밖을 보며 아드님 이름을 부르셨어요. 오해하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래도 사랑한다고.
창밖으로 붉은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지독했던 연극은 끝이 났지만 그 사랑의 무게는 평생 제 가슴에 남아있을 겁니다. 오늘 밤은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소주 한 잔을 올려드려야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가슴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